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야훼의 계명들과 그분의 법령들과 그분의 규례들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야훼 너희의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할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또 아름다운 집들을 짓고 그 안에 살게 되며 또 네 소떼와 양떼가 번성하고 네 은과 네 금이 많아지며 네 가진 모든 것이 많아지게 되어 네 마음이 높아질 때 너희의 하나님 너를 이집트 땅 노예의 집에서 이끌어내오신 야훼를 잊어버릴까 염려함이라. 야훼께서는 너를 그 광대하고 무서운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이끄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으며 너희 조상이 알지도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심으로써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그것들이 너에게 복이 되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그때 너가 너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염려함이라. 야훼 너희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왜냐하면 그분께서 네게 재물을 얻을 힘을 주시어 이같이 하심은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분의 언약을 이날과 같이 이루어지게 하시기 때문이니라. 네가 만일 야훼 너희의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르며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면 그런 일이 생길 때 이날 내가 너희에게 반대하여 증거하노니 너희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야훼께서 너희 얼굴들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그렇게 멸망하리니, 왜냐하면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야훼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라. 아멘.
신명기는 모세가 120살이 되어서 건강한 청년과 같은 영육의 건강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훼께서 이제 곧 하늘로 주께서 불러가시기 직전에 유언처럼 모압 평야에서 요단강을 보고 건너편에 여리고 도시를 바라보면서 남아있는 젊은 세대와 나이든 40년의 생활을 어렵게 겪은 나이든 세대 전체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신 야훼의 명령입니다. 어떻게 보면 40년의 생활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되풀이하여 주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겪어보지 못한 일들이니까요. 또 나이든 세대들은 두려웠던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은 또 잊어버리는 그러한 자리에 갔기 때문에 한마디로 타락한 죄인의 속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설명을 해주면서 명령을 했습니다. 특별히 6장, 7장에는 어떻게 야훼께서 너희들에게 잘해주셨는지, 또 앞으로도 얼마나 잘해주실 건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어서 잘 되는 것, 조금도 너희 스스로가 잘한 것이 아니라 야훼께서 그저 은혜 가운데 해주시는 것이다. 그것을 가르쳐 주시고, 이제 오늘 8장에 가서도 그것을 요약해서 말씀하시는데 제가 1절에서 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들을 너희는 조심스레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잘되고 야훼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으로 들어가 그것을 가지게 되리라. 야훼 너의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를 이끌어 모든 것을 기억할지니라. 왜냐하면 야훼께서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셔서 너의 속마음이 어떠한지, 즉 너가 주님의 명령들을 지키는지 혹은 지키지 아니하는지를 알려 하심이니라. 주님께서는 너를 낮추셨고 너를 배고프게도 하셨으며 또 너도 알지 못하였고 너희 조상들도 알지 못하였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셨나니, 왜냐하면 사람이 오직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사람은 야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었기 때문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너의 옷이 낡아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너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자기 아들을 징계하는 것과 같이 야훼 너의 하나님께서도 너를 징계하신 줄을 너의 마음에 새길지어다. 그러므로 너는 야훼 너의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켜서 주님의 길들로 걸어가고 주님을 두려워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이 민족을 떠나고 나서 이들이 타락한 그 죄성 때문에 야훼의 화를 일으켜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려고 이처럼 당부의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오늘 제목을 제가 너희 하나님 야훼를 잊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바로 모세의 입에 나온 명령을 그대로 옮긴 겁니다. 11절에 야훼 계명들과 법령들과 법규들, 규례들을 지키지 않아서 너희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라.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 여러분, 이게 그냥 깜빡했어란 뜻이 아니라 야훼 하나님 섬기는 대신에 다른 것을 섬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영혼을 주셨기 때문에 모든 동식물들과 다르게 사람만은 신적인 영적 존재를 섬기게 지어졌습니다. 그러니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다른 것을 대신해서 섬기는 겁니다. 그게 사람을 섬길 수 있고 자기 아내를, 남편을, 자녀를, 부모를 섬길 수도 있고 보이지 않는 자기 가진 것을 자랑하고 섬길 수가 있고 자기 힘을 섬길 수가 있고 자기의 기술도 지식도 섬길 수가 있고 자기의 명예도 섬길 수가 있고 아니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우상에게 가서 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가 우리에게 압력을 넣고 있는 사회의 관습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따라가는 미국 땅에 이 썩어빠진 6월 달에 프라이드 운동을 일으키고 있는 거기에 젖어들어서 따라가는 그러한 세대에 물들 수도 있고, 이 전부가 여러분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21세기를 사는 저희들에게는 영적 그리스도인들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이걸 중요하게 생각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을까 했을 때 야훼 하나님이 누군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훼 하나님은 18절에 너희 조상들하고 약속을 맹세하여서 하신 분이다. 말로써 약속하신 분이다.
우리가 첫 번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하는가? 이분은 약속으로서 사시는 분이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도 평화의 약속으로 서로 존재하시고 우리를 만드시고도 조상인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약속으로 존재하게 하시고 계속하여 그 후에 멸망시키시고 노아의 가족에게도 약속으로 다시 살게 하시고 그 후에 그들이 타락했을 때 그 자손 중에 하나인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서 약속을 하여서 살게 하셨기 때문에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분의 이름 야훼를 잊어서 안 됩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이집트의 왕이 무서워서 도망 다녔습니다. 이 모세에게 야훼께서 나타나셨을 때에도 살아있는 사람과 언약, 약속한 야훼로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야훼께서 약속을 맺었던 분들은 지금 하늘에서 다 살아계십니다. 즉, 내가 누구와 약속을 맺었다 하면은 그 상대방은 하나님이 살아서 약속을 받은, 은혜 받은 사람으로 계속 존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다. 야훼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세례받았을 때 야훼께서 일방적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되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이 주신 그리스도만을 통하여 살아가겠다고 약속하여서 우리의 삶도 야훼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저희들의 자녀를 생산을 하여서 하나님 앞에 유아 세례로 바칠 때도 약속이요. 또 그 자녀들이 자랄 때도 약속에 따라서 기독교 교육을 시키고 가정에서 그렇게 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만날 때도 야훼 약속에 따라 주 안에서 만나게 되고 이 모든 것이 언약의 야훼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이 약속을 기억을 할 때에 야훼 잊어버리지 않는 첫 번 이유를 찾은 겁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12절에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들을 짓고 그 안에 살게 되며 너 소떼와 양떼가 번성하고 네 은과 금이 많아지며 네 가진 모든 것이 많아지게 된다. 지금 이 사람들은 떠돌이 생활하는 무리들인데 모세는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번영, 잘 된다. 어느 정도 잘 되느냐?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원수들을 야훼께서 물리쳐 주시고 안전하고 잘되게, 가진 모든 것이 잘되게, 건강하고 오래 살게, 그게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에게 주시는 바입니다. 그런 야훼를 어떻게 잊을 수 있는가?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게 잘 되고 넘쳐나니까 야훼를 잊어버리게 되는 이 맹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눈물을 흘리며 고생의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모른다. 배고파보지 않고는 빵이 얼마나 중요하고 감사할 일인지 모른다. 그걸 모세가 밝혀줬습니다. 15절입니다. 광대하고 무서운 광야, 불뱀과 전갈들이 있는 물이 없고 아주 마른 땅을 야훼께서 40년 동안 지나고 이끌어 주셨다. 물이 없고 목마른데 먹을 것이 없는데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너희들에게 물을 주시고 하늘에서 너희 조상들도 몰랐던 역속을 조상들하고 했는데도 그 조상들은 알지도 못하던 만나로 너희들을 먹이셨다. 이거는 야훼의 은혜로 기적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기적으로 너희들이 살았다. 그런데 그 기적 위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넘치게 잘 먹고 잘 살게 돼. 너희들이 원하는 거 다 있어. 올리브유, 포도주, 금, 은, 소떼, 양떼 넘치게 있어. 너희들도 또 잘 되고 오래 살아. 그럴 때에 17절에 너가 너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내가 열심히 해서 내 힘으로 내 손의 힘으로 이거 다 이루어서 부자가 되어서 잘 되는 거야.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하지 말라. 배부를 때, 모든 게 잘 될 때에 이민 생활에 힘들 때와 지금을 비교하면은 엄청난 차이가 날 겁니다.
그런데 힘들 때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으로 살았다면 광야 생활처럼 가나안 땅에서 풍족하게 살 때는 그 힘들 때를 기억하여서 야훼를 잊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겸손에서 나온 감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야훼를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야훼의 은혜로 그 기적적으로 어려울 때 살았는데 이제 모든 게 풍성하고 잘 될 때 그때를 기억하여 야훼의 은혜를 생각하고 내 힘으로 된 게 아니야. 겸손하여서. 아닌데? 내가 밤에도 일하고 밤잠 자지 않고 공부하고 해서 이렇게 이뤘는데 no no no. 1분 1초가 야훼께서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힘은커녕 죽습니다. 에너지, 살아있어도 에너지도 없으면 쓸모가 없습니다. 야훼께서 주신 힘으로, 야훼께서 주신 내 손의 힘으로 이렇게 일구었다고 야훼께 감사를 돌리는 겸손. 야훼를 잊어버리면은 이 대신에 내가 했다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다른 사람을 깔보죠. 이 미국 나라가 그래서 썩었다는 겁니다. 다른 나라를 깔봅니다. 왜? 자기들이 이렇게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6월달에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일을 올해 2024년에 시작을 합니다. 이게 국회부터 시작해서 대기업까지. 과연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이 나라가 하나님 손에 그대로 있을 것 같습니까? 너무나 하나님 앞에 엄청난 불경의 죄와 반역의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녀들까지 거기에 합하여서 이 죄를 짓고 있으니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왜? 그분의 계명을 잊어버린 겁니다. 이 나라가 전 세계에 수출하는 얼마나 많은 죄들이 있습니까? 그걸 모세는 다른 말로 19절 야훼 너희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아까 말한 여러 종류의 우리가 마음에 빼앗기고 하는 그것들을 따르고 그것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엎드려 절하여 우리의 것을 다 맡기면 내가 너 젊은 나이든 세대에게 반대해서 testify, 너희들을 반대하여 증거한데 너희들이 그런 날이 왔을 그날 분명히 멸망한다. 미디안 족속을 다 죽였듯이 발람을 죽였듯이 발락을 죽였듯이 너희들도 똑같이 멸망한다. 그건 내가 너희들에게 보증하겠다.
저희들이 떠나온 대한민국 땅도 이 미국 땅도 그렇게 안 된다고 장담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2023년을 보니 이게 엄청나게 지금 타락의 가속도를 밟아가는 것이 20절에 야훼께서 너희 얼굴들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그렇게 멸망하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잊어버리고 언약의 약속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약속을 배반하고 야훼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그러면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마지막으로 다른 게 없지요. 야훼 말씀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나중에 모세가 이 긴 유언 끝부분에 28장에 가서 이야기합니다. 28절에 너희 가운데 야훼께서 선지자를 일으키는데 그 선지자의 말을 무조건 들어야 돼. 나중에 보니까 그 선지자가 메시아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우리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만 생각해. 다른 거 다 막아버려. 그래야면 너희들이 먹고 입고 자고 모든 거 폭 빠지지 않고 그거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는 거야. 덤으로 주는 것에 빠져서 거기에 신처럼 너희 영혼을 빼앗기는 일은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의로운 나라만 생각하는데 삶도 가정도 가진 것 유형의 모형의 모든 것도 바쳐라. 예수님이 주신 명령이고 우리가 그것이 야훼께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계명들과 법령들과 규례임을 예수님의 요약한 말씀을 기억하면 됩니다. 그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을 우리의 삶에서 목숨과 재산과 우리의 에너지와 우리의 emotion까지 재능까지 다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바치고 순종하고 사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날마다의 삶 속에 성령을 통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 대신 저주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삶을 기억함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의로움을 아버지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우리의 가진 모든 것으로 나타내는데 전심전력을 기울이게 하소서. 성령께서 은혜 가운데 분명히 그 일을 감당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